네, 안녕하세요. 건담 치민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개봉할 건담은 MG 전국 아스트레아 건담 메탈 한정판짜리입니다. 네, 건담 베이스 파이터즈에서 나왔고 앞에 보시면 좀 멋있게 돼 있습니다. 박스가 멋있게 돼 있고 위로 보시면 이렇게 전국 아스트레아가 서 있는 모습하고 포즈하고 돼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. 한자가 이렇게 적혀 있는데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어요. 네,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. 방패는 위아래로 움직이는 식으로 돼 있고 옆면은 그냥 비슷하게 아스트레아 느낌으로 돼 있고 옆면은 파이터즈에서 나왔던 모습이랑 그대로 나옵니다. 보시면 파이터즈에서 나왔던 포즈 그대로 나옵니다. 그럼 개봉 박2를 해보겠습니다. 개봉 박2 하면 비닐로 돼 있는데 아직 뜯지를 않았어요. 뜯어야 됩니다. 뜯어야 돼서 여기서 안 쓰는 부품들도 있습니다. 네, 안 쓰는 부품도 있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봐야 됩니다. 안 뜯어봐가지고 이거는 MG 전과 아스트레이아는 처음 조립해보는 거라 가지고 할 수 있으면 내일 시간이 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다 꺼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설명서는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서는 일단 봉지를 뜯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많아서 끝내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뭔가 좀 많은 것 같은데.
와, 많네? 다 뜯어보니까 많네요. 뜯어보니까 많아요. 먼저 C런더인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메탈로 돼 있는데 약간 밀크 모양으로 돼 있다고 해야 되나? 이거랑 이거랑 비슷합니다. 이거랑 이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보시면 이거랑 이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팔 부분하고 다리 부분하고 팔 부분입니다. 이거밖에 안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이런더인데 이거랑 항상인데 진짜 메탈 레드로 돼 있는데 예뻐요. 진짜 예뻐요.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예쁘게 나왔거든요. 진짜 예쁘게 나왔거든요. 이렇게 예쁘게 나올 수 있나 라는 색상으로 잘 나왔어요. 진짜 보시면 여기 빛으로 보면 번쩍번쩍하게 예뻐요. 조립하면 예쁘겠죠? 그 다음에 D런더 몸통입니다. 몸통하고 골반. 아, 이거는 다리 부분, 팔 부분 들어가는 거고, 이 원이 이제 D 부분에서는 몸통하고 골반 부분하고 다리 부분, 손 부분 들어갑니다. 이것도 예쁘네. 그 다음에 지런인데 이건 안 들어갑니다. 아예 지런은 아예 자체를 안 쓰는 부품이라 가지고 이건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D런더인데 이거는 얼굴 부분인데 얼굴 부분, 어깨 부분 들어가는 부분, 이거 얼굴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게 W2? W2라고 해야 되나? 일단 W2에 들어갈 부품, 다리하고 팔 부분, 이거는 어디에 들어가는지 모르겠고 이거 이렇게 들어갑니다.
그 다음에 V2, 그 어깨 장갑에 들어갈 거. 그 다음에 다리 부분. 아, 이거 도색하면 좋은데 그 칠할 도구가 없습니다. 있어야지 도색을 할 수 있다. 그 다음, W1 여기 있네. 아까 말했던 부분은 보셨고, 그 다음 방패 부분하고 뿔 부분 멋집니다. 도깨비 모양으로, 방패가 도깨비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도깨비 모양. 그 다음에 V1도 똑같이 여기는 들어가는데 여기는 좀 다르게 돼 있다 라는 거. 이거 판인가? 아닌데? 이거 홈이겠지? 21번이요. 21번 이거 홈이겠죠? 맞게 끼울 수 있게. F 손 모양하고 뒤에 부분 들어갈 거 이렇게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A2에 들어갈 거 어깨하고 발 부분하고 몸통에 가슴 부분하고 들어갈 거, 얼굴 부분하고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. 조립해봐야지 알겠죠? 그 다음에 U1입니다. U1. 얘 이름은 모르겠어요. 어디선가 많이 봤긴 했는데 조립을 해봐야지 알겠죠? 그 다음에 S2 clear판으로 되어 있네요. 클리어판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S1 이건 안 들어갑니다. 아, 이거 빼고 여기 1번에 이거 마스크 빼고 안 들어갑니다. 이거 나머지는 안 들어가요. 그 다음에 H2인데 이거 어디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디 들어갈지 모르고, B는 다리 부분하고 손 모양으로 들어갑니다. 그 다음 U2 똑같이 들어갈 부분. 그 다음에 이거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. 이거 아마 똑같이 쓸 것 같아요. G, 그 다음 O, 발 부분입니다. 발 부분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R에 들어갈 칼, 삐쩍 번쩍하죠. 여기 한자 적혀 있습니다. 한자 보시면 한자 적혀 있죠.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S 들어갈 거는 이거 두 개 빼고, 이거 두 개 빼고 나머지 다 들어간다. 스티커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거 메탈로 되어 있는 스티커. 휴대폰에 다 비치네. 그 다음에 설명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서 전국 아스트레이아 <clears throat> 박스에서 봤던 거 좀 많은데 안 들어갈 부분도 있습니다. 보시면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G상이 다 안 들어가요. 좀 많을 것 같아요. 얘입니다. 얘가 들어갈 사람이 얘인데 얘 이름은 모르겠어요. 얘 이름은 모르겠어요. 이게 누구랑 붙었냐면 누구지? 그 스타빌 스트라이크랑 싸웠던 <laughs> 상대라서 보면은 전면으로 돼 있는 거. 어차피 조립은 내일 할 거라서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바이.